네, 안녕하십니까. 아마 미협 선거 이후로 미술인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자리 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제가 대구 미술계 현황과 몇 가지 견해란 주제로 발표하게 되는데, 맨 먼저 양해를 구합니다. 앞으로 제가 발표할 내용은 제 개인의 견해이기도 하지만은 많은 미술인들의 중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크게 대구미술협회 그리고 대구문화재단 그 다음에 대구예술행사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미술협회는 우리가 소속되어 있지만은 그 인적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전체적으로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미협은 12개의 분과에 1942명의 회원이 있습니다. 거의 2000명이 되죠. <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말씀드릴 것은 대구미술협회의 비대화 그리고 회원들의 아마추어화 되어가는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미협규정 제5조에 회원의 구분과 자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2항에 회원은 대구 지역 내에 거주하는 미술 전공자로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징계사항의 구조에 보면은 정당한 사유 없이 3년 이상 회비를 체납하거나 정기전에 연 3회 이상 출품하지 않을 시는 자동적으로 회원의 자격이 상실된다. 회원에 관계되는 요 두 조인데, 위에서 말한 회원은 대구 지역 내에 거주하는 미술 전공자라 그러는데, 이 미술 전공자를 어느 범위 어디서 말하는 것인지, 어디서 어떻게 전공한 사람을 말하는가, 제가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회원 자격의 구체적인 내용은 따로 있을 줄로 아는데, 조문상은 이 의문을 낳게 합니다. 그 다음에 회원 자격의 엄중한 기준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선거 때만 되면은 대거 입회시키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반 시민들이나 평생을 작가 생활을 해온 작가들 입장에서 볼 때 이러한 자격 미비 회원의 증가에 따른 부작용이 무엇인가? 맨 먼저 대구 미협은 아마추어 작가 집단으로 타락할 우려가 있다. 둘째는 정말 작가로서 생애를 보내려는 이 예술가의 위상은 추락될 것이다. 세 번째는 시민들에게 진실한 예술을 오도하는 결과가 초래될 우려가 있다. 네 번째는 예술가의 작품 판매 시장과 작품 수요층의 축소가 있다. 이것은 무슨 말이고 하면은 경제적 문제도 따랐는데 개인 아틀리에 또는 무슨 평생교육원 이런 또는 문화원, 구청 등등에서 그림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옵니다. 대부분 여자분들이 많은데 캔버스를 두고 붓을 대면은 바로 이것을 작품화 하려고 그래요. 손대면 이 작품을 만들어야 돼요. 부족하면은 그 지도하는 선생한테 손을 대돌라 그러고, 고마 선생 반, 배우는 사람 반 솜씨로 작품이 하나 탄생합니다. 이런 층이 불어날수록 정말 가르치는 그 작가의 작품의 판매 시장은 좁아질 수 없고, 이거는 작가의 자승자박의 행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대구 미협 선거의 떼거리 집단으로 작용하여서 미술계를 오염시킬 우려가 있다. 이것이 자격 미비 회원 증가에 따른 부작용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대구 미술협회의 선거 개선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만나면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작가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약 2,000명의 회원을 상대로 선거운동을 한다고 선거 사무실을 내고 사람을 동원하고 식사수를 대접하며 각종 인쇄물을 제작 배포할 수 있는가? 부정부패가 판을 치는 이 정치계도 엄정한 규제와 법으로 제어되고 정화되고 있는 현실에 소위 정신세계를 맑게 하고 일상을 즐겁게 한다는 예술을 업으로 하는 예술가들이 아직도 돈과 비방과 중상과 지형과 학연의 패거리로 미술회장 자리를 노리는 추태가 계속되고 계속되고 있다는 것은 이 시민과 후진들 앞에 무릎을 꿇고 가슴을 치며 회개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미협선거의 몇 가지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는 가상의 제언입니다. 모든 면에서 객관적인 원로 미술인 7명 이상을 선정하여 후보자의 정견서를 접수하고 또 후보자를 면접하여서 심의평가하여 회장을 선출한다. 여기에 드는 돈은 A4 용지 두세 장밖에 안 들 겁니다. 이렇게 하면. 둘째, 12개 분과위원회 회원수가 있습니다. 그 회원수의 10분의 1로 대의원을 선출하여 간접선거를 한다. 10분의 1 중에 나머지 숫자는 반올림하여 숫자를 계승한다. 셋째, 12개 분과별로 투표하여 당선 후보자를 미협에 통보한다. 미협은 각 분과의 선출 결과를 수합하여 최종적으로 회장 당선을 선포한다. 네 번째, 선거는 하나의 축제로 성화시키고 당선자를 축하하고 당선자는 선거운동 중의 불미스러운 일들을 불식하고 유능한 인재를 고루 등용하며 미협과 지역 미술 발전에 매진하고 이바지하도록 해야 한다. 그 다음에 몇 가지 기타 사안입니다. 대구 문화상 선정 방법의 개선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때까지 보면은 대구 문화상 선정을 어떻게 해왔습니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은 미협의 미술협회 회장 1인의 주관에 절대적인 의견 또는 결정이 따르게 됩니다. 이것도 개선해야 된다. 그리고 근간에 대구의 우리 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많은 기구들이 생겨났습니다. 맨 먼저 대구문화재단, 대구미술관, 또 전매청 자리에 대구예술발전소가 있는데 이 세 군데서 펼치는 또 주최하고 주관하는 내용들을 보면은 현대미술이란 이름의 작품의 일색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장르의 전시도 요구되고 있다. 현대미술이라는 이름 아래에 전시되는 작품들을 보면은 영상 설치가 절대적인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시각 예술의 상실이 되고 있지 않은가. 예술발전소 제가 가봤습니다만은 영상 작품을 내놓고 어느 철학자입니다. 비트겐슈타인의 이론을 넣고 문장 하나를 넣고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데, 비트겐슈타인을 모르는 사람, 그 철학을 모르는 사람, 그 작품을 알 길이 없습니다. 일반 대중과는 너무 거리가 먼 이런 전시가 지금 너무 많이 주최되고 전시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대구 아트 페스티벌에 대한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트 페어나 기존에 있었던 또 대구 미협에서 주최하는 아트 페스티벌은 미술 작품을 판매한다는 미술 시장이라는 점에서는 별로 다른 점이 없습니다. 그러나 화랑협회에서 개최하는 아트페어는 전국 화랑이 그 화랑의 명예를 걸고 선정한 작가의 작품을 출품한 것에 비해 대구미술협회가 주최하는 대구 아트 페스티벌은 화랑이 아닌 작가들에게 부스를 분양하여 시민들로부터 질적으로 미흡하다는 그런 여론이 있었습니다. 작가의 작가적 역량에 관계없이 부스를 분양하여 개최한 이 페스티벌은 미술계와 시민들에게 무엇을 남겨주는가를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행사 후 수익금의 정산에 대한 철저한 감사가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도 높고 또 아트 페스티벌의 질적 향상과 재정 운영의 투명성이 요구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큰 두 번째, 대구문화재단에 대한 소견입니다. 대구문화재단의 설립 취지와 목적이 예술가들에게 그렇게 상세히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대체적으로 인지하는 것은 종래 대구 예총의 역할을 물려받아서 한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예술인의 창작 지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대구문화재단은 가창 오픈 스튜디오를 흡수했고 근대 대구미술 개최, 범어동 아트 스트리트 전시 주관 개최, 담론지 대문을 발간, 이런 행사를 주관함으로써 본래 예술가의 창작 지원이라는 설립 취지에서 벗어나서 대구문화재단을 위한 재단으로 그 성격이 변해간다는 인상을 갖게 합니다. 대구문화재단은 본래 설립 취지에 합당하는 운영 방안을 모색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예술 행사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주 체험하시는 일입니다. 어느 예술 행사에서도 그러하지만은 미술 전시 오픈식장에 단체장, 시의원, 구의원, 무슨 분과위원장, 예총회장, 미협회장 등 무슨 축사와 격려사가 그렇게 많은지, 그리고 유명인사 소개까지 조용히 작품을 감상할 시간, 바쁜 일정의 관람객들의 귀한 시간을 잠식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실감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자리도, 식장의 앞자리도 이 땅의 예술 풍토를 일구어온 원로 예술가들은 뒷자리가 아니면은 뒤에 서 있고 관리들은 앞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누가 이 행사의 주인공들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술 심포지엄에도 이들이 참석하여 축사 격려사를 마치고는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그들은 무엇 때문에 그 자리에 참석했는가? 예술계의 이러한 어려운 문제와 발전을 위한 건의의 말들은 듣지 않은 채 얼굴만 내민 셈입니다. 이는 선거운동의 한 방법이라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래도 대구를 문화의 도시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가? 우리 모두가 반성하고 개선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 발표는 발표의 개인의 견해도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의 중견이 포함되어 있음을 밝힙니다. 그리고 오늘 주최한 대구예술포럼에서 저를 주제 발표자로 지목하고 초청을 했는데 이 주최측을 위한 얘기도 아닙니다. 기존의 미협을 위한 것도 아니고 문화재단을 위한 것도 아니고 대구 미술계의 중심이란 중심, 그 테두리에 있는 평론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냉정히 바라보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로써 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